안녕하세요. 보브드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기아 K7 차량입니다. 외관 먼저 보시겠습니다. 해당 차량은 선호도가 높은 화이트 컬러가 적용되어 있으며 현재 4만 킬로미터대를 진행한 상태입니다. 최근 검색 작업을 마쳐 아주 깔끔한 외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방감에 뛰어난 파노라마 썬루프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19인치 휠타이어입니다. 실내보시겠습니다. 실내보시겠습니다. 메모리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핸들 리모컨과 패드시프트가 적용되었습니다. 해당 차량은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시동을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계기판상 <목소리> 주행거리는 43,273km입니다. 센터 페시입니다 내비게이션과 어라운드뷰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뒷좌석 열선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전동 트렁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보자드림했습니다감사합니다